안녕하세요. 이나랑 놀자의 이나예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이나 그동안 어떻게 지냈나요?
아, 재밌게 지냈죠? 그것도 몰라요.
이나 이제 몇 살이에요?
7살이요.
7살이요.
여러분은 몇 달 됐나요?
몇 살 됐는지 궁금하군요. 같은 나이의 친구가 댓글을 달아주면 이나 어떤 선물 줄 건가요?
네.
<laughs> 어떤 선물 줄 건가요?
모르겠다.
<laughs> 이나가 지금 봄방학 중이어서 엄마랑 집에서 엄마표 놀이를 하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엄마랑 뭐 만들었죠?
숫자놀이요.
네, 숫자놀이, 숫자 만들기를 했는데 재밌다고 여기 같이 공유하고 싶다고 촬영해달라고 해서 카메라를 들었어요. 이거는 엄마가 만든 그냥 연습장에다 만든 건데요. 한번 해볼게요. 일단 1부터 9까지 숫자가 있는데요. 시작은 2부터, 2 만들기부터 해볼까요?
네.
2를 떼서 붙여주고요. 자, 2를 만들 수 있는 수는 어떤 수들이 있을까요? 1 더하기,
더하기 1이에요.
아, 그래요. 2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1 더하기 1, 2를 두 개를 만들면 되는군요. 그러면 다음 수는요? 네, 정리를 해야 됩니다.
잠깐만요.
이제 정리도 잘하는 언니예요. 진짜 많이 컸죠, 이나가?
엄마 잠깐만.
네네네.
비 온대.
아, 그래요. 날씨 이제는 일기예보도 보는 7살 언니라서 뉴스 보면서 엄마랑 얘기를 해요. 일단 하는 거에 맞춰 집중해 볼까요?
응?
이번엔 3 만들기 도전해 보겠습니다. 3 만들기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
이요.
혼자 하네요.
<laughs>
1 더하기 2가 있고요. 그러면 2, 2,
잠깐만요. 이제 타죠.
네네.
4, 2, 2.
이나 언니 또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. 2 더하기 2. 그리고 앞에 1, 2가 들어가면 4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? 1.
봐보세요. 뿌뿌뿌뿌뿌.
<laughs> 네, 그럼 앞에 3이 들어가면요?
1이요.
한번 붙여보세요.
싫어요.
이렇게 하면 이나랑 놀자 찍을 수 없어요.
네네네네네네네.
3 먼저 붙이고, 아니요. 3이 먼저 가고요. 네.
1, 3.
네네. 이렇게 만들기 가능성을 점점 늘려가면 되는데요. 늘려가면 되는데, 이제 5 만들기 해볼까요? 5 만들기까지 하고 우리 끝내도록 해요.
잠깐만요.
이나가 이나랑 놀자를 너무너무 찍고 싶어 했는데 엄마도 그렇고 이나도 그렇고 한창 좀 바빠가지고 못 찍었어요. 그쵸?
응.
<laughs> 뭐 때문에 바빴어요?
노는 것 같아, 오늘.
<laughs> 그 사이에 한자 시험도 두 번 봐서 8급 6살 때 땄고 이번에 7급 시험 봤는데 하나 틀려서 또 합격을 할 것 같아요. 결과를 기다리고 있고요. 중국어도 열심히 하고 있고. 중국어로 인사할 수 있어요?
아니, 니하오.
니하오. 여러분 할 땐 따자하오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안 그러네. 따자하오.
<laughs> 알겠어요. 마지막 우리 5 만들기 해봅시다.
아지요, 고까지.
아니, 9 만들기는 너무 수 경우가 많아서 우리 5까지 하기로 했잖아요. 5 해봅시다.
아구.
이렇게 하면 엄마 이나랑 놀자 못해요. B, B. <laughs> 5, 5, 5.
구, 구, 구.
5 만들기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어떤 방법이 있을까?
하하하.
네, 2하고 3, 2 더하기 3. 그리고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? 또 <laughs> 하지 말라 했는데, 네, 2를 또 늘어놓고 있지요. 2를 5개 <laughs> 모아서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.
어? 뭐야, 한 개 남았는데, 이.
네, 그리고 다른 방법이 있잖아요. 앞에 1이 있으면 뭐 더하면 또 5가 될까요? 그렇죠. 앞에 3이 오면? 앞에 3이 오면?
7이요. 4 더하기 3은
아니요. 또 이렇게 하면 다른 친구들이 헷갈리잖아요. 정확하게 해줘야죠.
<laughs> 죄송합니다.
네. 앞에 3이 오면, 여기 앞에 3이 오면, 네, 어떤 방법이 있죠? 5 만들기. 그렇죠. 아, 네, 그렇게. 여기 1은 어디 갔나요? <laughs> 혼자 떼놨군요.
1호.
<laughs> 이렇게 5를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가능수가 이렇게 나왔죠. 방법이. 이나, 오늘 어떻게 수 만들기 재미있었어요?
네! 여러분 구독 많이 눌러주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
그래요.
안녕.
이나가 이제 구독자 수가 많이 늘었으면 좋겠다고 자꾸자꾸 원하고 있어요. 많이 많이들 칭찬해 주시면 열심히 또 만들어 볼게요. 안녕.
안녕. 엄마.